지난 주일까지 우리가 제사 계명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특별히 제사 계명이 말씀하고 있는 것, 안식일을 기억하라. 기억한다는 것은 안식일을 준비한다는 것과 깊은 어, 연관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주일을, 예배의 날을 준비하는 것이 먼저 필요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룩하게 지킨다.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들을 행하고 명하지 하지 말라고 하신 것들을 거부하고 또 따로 떼어서 그 주일을 하나님께만 온전히 드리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 여기에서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실천사항이. 첫 번째가 뭐냐면 거룩한 쉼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 거룩한 실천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아, 뭐 그거는 이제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복습을 하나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요리문답 제사십이 문, 저도 몇 문에서 이걸 얘기하고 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내용은 기억하고 있어서 찾아봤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계명을 처음 이제 그 설명하시면서 요약, 요약을 하셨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크게 뭘로 두 가지로 요약을 했는데 첫 번째가 뭐라고 했죠? 십계명 요약? 어, 하나님 사랑. 두 번째는 이웃 사랑. 율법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십계명을 요약해 주신 거예요. 이 핵심이 이것이다. 이 율법 안에는 이 내용이 충만하게 들어있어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거든요. 그게 첫 번째가 하나님 사랑, 두 번째가 하나님 사랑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이웃사랑이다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의 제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과 관련된 부분들을 다루고 있고, 오늘 배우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이웃사랑을 어떻게 실천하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 계명에서 지칭하고 있는 부모는 누구입니까? 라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계명에서 말씀하고 있는 부모, 부모. 우리는 육신의 부모를 마땅하게 기본적으로 포함하고 있고, 또 나이가 우리보다 많은 연장자, 어른들을, 그 다음에 가장, 가정에서는 가장, 그 다음에 교회에서는 하나님께서 합법적으로 세우신 목회자와 장로들, 그 다음에 정부, 이 나라에 세우신 위정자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죠?
근데 이 모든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그 구성 다리가 뭐냐면 가정이에요, 가정. 우리가 예전에 가정을 다루면서 뭐라고 설명했었냐면 교회보다 먼저 세워진 기관이 가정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어요. 그죠? 창세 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 둘을 부부로 맺어주시고 거기 가정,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질서를 부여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담이 하와의 머리가 되고 하와는 그 질서에 따라서 물론 남자와 여자가 동등되게 창조되었어요. 그 본질이 전혀 다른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그 질서에 따르면 남자가 여자의 머리가 되는 게 하나님의 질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남편이 훌륭하든 그렇지 않든 간에 그 질서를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마땅히 그 부모로서 자녀들이 있는데 자녀들은 마땅히 또 그 가정의 질서에 따라서 부모들을 존경하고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 내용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부모에게는 마땅히 또 행할 의무가 있거든요. 자녀에게 부지런히 하나님을 신앙할 수 있는 것들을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 정말 하나님을 찾고 구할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 부모님들, 특별히 그 부모님들의 그 말씀에는 반드시 우리 자녀들은 순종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근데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부모님들은 때로는 인격적으로 좀 부족한 부모님들이 계시거든요. 또 때로는 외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또 경제적으로 연약해서 어, 다른 부모님들보다 좀 그 자녀들에게 혜택을 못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그런 경우 우리가 마땅히 여전히 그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대답은 어떻습니까? 마땅히 그렇다라는 거예요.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실 때, 자, 어떤 성격이 정말 괴팍하고 좀 다혈질인 부모는 공경하면 안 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죠? 다만 우리가 예외적으로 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을 막는 명령에 대해서는 우리가 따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신앙하려고 나가는 것을 막는 그 명령에 대해서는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 부모의 명령보다 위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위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사도들이 설교하다가 그 로마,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이 너 이제 예수 이름으로 전하는 거 이제 그만해. 매를 때리고 이제 놔줄 테니까 이제 그만해라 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보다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더 옳으냐? 너희가 판단해라. 나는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말씀을 듣는 것이 마땅하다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죠? 이, 이 원리가, 대전제가 그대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명령이 최상위의 그 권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부모를 공경하라는 명령이 요구하는 내용이 무엇인가 라는 부분을 어, 살펴보고자 하는데, 먼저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은 마음적으로 우리의 중심으로 부모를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고, 또 외적인 태도 역시 그런 마음을 통해서 어, 행하는 그 행위의 내용도 어, 외적으로도 존경하는 것이 포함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적으로도 당연히 존경해야 되고 외적으로도 존경하는 것이 포함되어야 한다. 특별히 외적으로 존경하는 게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두 글자로 말한다면 순종이에요. 순종. 그죠? 부모가, 부모님이 여러분 자녀들에게 자, 작은 가온이 이거 이거 해. 아니면 야, 그건 나쁜 거니까 하지 마 라고 했을 때 작은 가온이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laughs> 아유, 대답을 잘합니다. 예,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정말 부모의 그 권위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권위를 누가 주신 거예요? 누가? 모든 권위는, 합법적인 권위는 누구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냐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부모님 앞에 그 말씀을 자꾸 어기고 대들고 반항하는 것은 누구를 대적하는 것이냐라고 그 근원을 따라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반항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부모님은 이, 이 땅에서, 이 가정에서는 적어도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여러분들을 어, 통치하고 다스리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이 정부의 권위자들, 이 권위자들은 누가 또 세우신 거예요? 로마서의 말씀에 의하면 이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정부의 그 목적에 합당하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디자인한 것들이 있거든요. 선을 권장하고 악을 처벌하는 것. 이게 정부 권위자들을 통해서 세속 정부가 우리에게 임하, 이, 임하는 원리예요. 그죠? 그래서 이 기능을 적, 정당하게 수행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마땅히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 또 더 중요한 부분, 교회에 세우신 그 리더들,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이 계시잖아요. 그죠? 목사님께 맹종하라 뭐 이런 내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정당하게 이 교회에 주신, 세우신 권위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성경 말씀에 합하는 내용들을 가르치고 권면하고 치리할 때 그 말씀에 기꺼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저는 담임 목사님과 친구 관계잖아요. 그죠? 근데 목사님께서 저한테 얘기하시면은 저는 일단 목회자로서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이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관계지만 지금 우리 담임 목사님이시잖아요. 이 교회, 바른길교회에 세우신. 그렇기 때문에 어, 목회자로서의 그 부분을 먼저 생각을 해서 목사님이 권면하시는 내용들을 귀담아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그래야 돼요. 그죠? 자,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 권위나 질서는 우리가 함부로 깨뜨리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권세자들에 대한 의무가 무엇인가? 마지막으로 부모의 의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부지런히 자녀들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훈계하는 것이에요. 또한 자녀들에게 부모님들은 특별히 신앙의 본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자녀들의 잘못을 교정해 줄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특별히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를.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가 거기 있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각 가정에서도 평일날 기도하겠지만, 그래서 자녀들은 또 마땅히 부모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고 존경해야 되고, 또 그 부모님께서 하시는 권면을 잘 귀 기울, 귀 기울이고 들어야 되고 명령에 순종해야 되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다음에 특별히 이 부분이 또 중요한 부분인데, 부모의 그 물질의 부족한 부분들을 공급해 줄 의무가 있는 거예요. 특별하게 나이가 연로하신 부모님들의 그 물질적 필요를 자녀들이 마땅히 공급해야 하는 것이에요. 이게 성경이 가르치는 바예요. 이게 오계명이 함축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동양에서 무슨 효 사상이 왔다고 우리가 가르치잖아요. 우리의 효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웃사랑의 제일 첫 번째고, 에베소서 오 장 이 절에 말씀하신 바와 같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에요. 그죠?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서 여러 가지 그 죄로 말미암은 저주들을 열거하면서 이 부분을 특별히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죄의 그 열매들이 있다는 것을, 막 남녀가, 남자가 남자를 동성애하는 그런 타락한 죄, 이런 죄들을, 여러 가지 죄들을 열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 또 성경 여러 곳에서 어른들, 연장자들을 공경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죠? 잠언이나 구약의 여러 곳에서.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여러분의 부모님이 나이가 이제 연로하셔서 나이가 많이 드셔서 이 경제 생활을 할 수가 없고 어, 외적으로도 연약함이 찾아올 거예요. 그죠? 누구나 다 겪는 그 과정이에요. 그때 그 부모님을 필요를 여러분들이 공급하셔야 돼요. 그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바른길교회가 정말 특별히 복된 이유가 뭐냐면, 담임 목사님부터 우리 지체분들이 어른들을 공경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성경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든 그렇지 않든 간에 충실하게 순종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정말 복되고, 어린 아이들을 보살피는 것만큼이나 늙은 부모님을 보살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